콜라겐도 관절하면 빠질 수 없는 것 같은데요. 콜라겐 하면은 피부부터 떠올리시잖아요. 그런데 피부과 선생님들이 아닌 정형외과 선생님들 같은 경우엔 콜라겐 하면 관절부터 떠올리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
아.
왜냐하면 이 콜라겐이 실제로 관절염 치료제로 현장에서 많이 쓰이고 있거든요.
콜라겐은 사실 이 비단 피부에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. 근육, 치아, 뼈, 연골, 혈관, 손톱, 발톱, 모발 이 모든 곳에 콜라겐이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특히 무릎 연골 같은 경우에는 수분을 제외하면 약 오십 내지 육십 퍼센트 정도가 바로 이 콜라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콜라겐과 관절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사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.
네.
근데 이 콜라겐이요, 우리 몸 구석구석 존재한다고 했잖아요. 그럼 이 콜라겐이 우리 몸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 건가요, 선생님?
콜라겐은 기본적으로 우리 몸의 다양한 조직과 조직을 연결해주는 역할을 합니다. 이 콜라라는 게 그리스어로는 접착제라는 뜻이거든요. 우리 몸의 세포를 벽돌이라고 보면 이 세포 사이사이를 이어주는 게 콜라겐이고 시멘트라고 보시면 됩니다.
네.
우리가 보통 이제 집 지을 때 시멘트가 부족하면 부실공사가 되는 거잖아요. 결국 나중에 뭐 집이 이제 와르르 뭐 무너지게 되는 상황인데, 그렇다면 콜라겐이 부족하면 우리 몸도 그렇게 무너질 수 있다는 얘기인가요?
그렇죠.
네, 맞습니다. 콜라겐이 단순히 피부에만 있는 게 아니라 우리 몸 곳곳에 분포해 있기 때문에 콜라겐이 부족해지면 결국에는 우리 몸 전체가 영향을 받게 되겠죠. 그런데 안타깝게도 나이를 먹을수록 이 콜라겐이 점점 감소하기 시작합니다. 여성의 경우에는 사십 대가 되면 거의 이십 대의 절반 수준으로 떨어지고 또 폐경 이후에는 남아있는 콜라겐의 약 삼십 퍼센트 정도가 오 년 안에 소실된다고 합니다.
네.